여자들이 쫓아다니는 니나원 연애법을 알려주는 남자 마스터 블루션이야. 오늘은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 지난 십일 년 동안 연애 고자였던 수강생들을 여자들이 죽고 못 사는 샤넬백 같은 남자로 만들어줬던 핵심 비결이기도 해. 이번 영상에서 말할 이거를 이해하면은 연애 초짜라도 상위 십 퍼센트의 남자로 진입하는 게 최소 세 배는 빨라질 테니까 기대해봐. 특히 영상 끝부분에는 여심을 단숨에 사로잡는 킬링 멘트들도 무료 선물로 수록해놨으니까 놓치지 말고 꼭 챙겨가길 바래. 오늘 말할 여자들이 죽고 못 사는 남자 행동 한 가지는 바로 자신감 있는 남자야. 유튜브에 자신감 키우는 마법의 기술이라고 해놓고 틀린 말은 아니지만 뭐 하루 한 번 웃는 셀카를 찍으세요. 스스로의 찐팬이 되어보세요라는 뻔한 말은 안 할게. 실제 경험 기반 산지식으로 이번 영상에서 지금까지 너가 알고 있었던 자신감이라는 단어를 전혀 색다르게 정의할 테니까 집중해줘. 이 영상 보는 구독자들 중에 분명히 이런 반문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 아, 전 잘생기지도 않고 능력도 없는데 자신감이 어떻게 샘솟을 수가 있겠어요. 나도 똑같이 예전에 연애 초시할 때 이런 생각했었어. 너가 외모와 사회적 지위를 업그레이드하는 거는 엄밀히 말하면은 자신감이 아니라 자존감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야. 여자한테 자신감을 보이는 거는 현재 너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 것과는 전혀 관련이 없어. 자신감이란 그러면 어디서 나오냐? 그거는 바로 상황을 대처하는 너의 사고방식에서 나와. 방금 건 아주 중요한 얘기니까 딱 삼 초만 머릿속으로 이 부분을 reminding 해줘. 어떤 일이 있어서 자신감이 없잖아? 그럼 스스로가 그 일을 해낼 능력이 없다는 걸 시인하는 꼴이야. 여자 앞에서 자신감이 없으면은 그 여자의 짝으로 부족하다는 거를 인정하는 건데 여자들이 이런 시그널을 놓칠 리가 만무해. 최근에 청담동에 피부과를 갈 일이 있어서 나갔어. 이제 no 그루밍 상태에서 캐주얼하게 동네 주민의 어떤 마실 컨셉으로 편하게 갔지. 근데 저기서 막 아우라의 광채가 뿜뿜하는 거야. 처음엔 솔직히 내가 모르는 연예인인 줄 알았어. 아니더라도 내가 연예인을 만나봤으니까 아는데 이게 일반인의 분위기가 아니야. 어떤 이 아우라하고 실루엣 자체가 심각한 수준인 거지. 이천이십일 년 트렌드에 맞춰서 이 후킹 오프너라고 요즘 내가 좀 미는 접근법이 있어. 이걸 쓰니까 여자애가 청담동을 런웨이처럼 시크하게 걷다가 갑자기 빵 터졌지. 그 순간에 내가 아, 웃음소리가 상당히 경쾌하시다. 그러니까 이제 홀딩이 됐단 말이야. 연락처를 물어보는데 자기는 지금까지 길에서 연락처를 줘본 역사가 없대. 그래서 내가 아, 오늘이 그럼 역사를 새로 쓰는 날이니까 기념비적인 의미로 연락처를 교환하면 되겠다라고 했지. 이렇게 말을 하니까 여자애가 나를 딱 스캔을 뜨더니 아, 너무 편하게 나온 거 아니냐고 그러면서 핀잔을 주는 거야. 이때까지도 상당히 보수적인 느낌이었어. 이럴 때가 바로 숨겨진 자신감이라는 매력 스위치를 온으로 켜야 하는 순간인 거야.
여자한테 애걸복걸 설득하지 않았어. 내 사고방식을 자신감으로 보여주듯이 그냥 통보를 했지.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게 멘트로 쉽게 전달해 보자고 하면은 그냥 이렇게 말했어. 아, 솔직히 그쪽이 저를 알고 지내면은 인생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될 거다. 만약에 알고 지내다가 별로라고 생각하면 차단해도 상관없다. 이렇게 자신만만하고 여유롭게 알파로서의 프레임을 보이니까 이 클라라 몸매를 했던 여자의 눈빛이 이렇게 바뀌는 거야. 어, 이 새끼 무슨 자신감이지? 이런 시선으로 바뀌는 거를 직감했고 그 순간에 핸드폰을 내미니까 어, 순한 양처럼 바로 번호를 찍더라고. 근데 나를 알고 지내면은 도움이 될 거라고 했던 이 말이 거짓이 아닌 게 여자애하고 내가 이제 애프터를 하게 되었는데 대화를 하다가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네일 아트 샵을 차려서 하는데 지금 잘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여자애한테 돈이라는 거는 세상에 너가 가치를 파생시키는 만큼 버는 거다. 이에 대한 부산물이 돈으로 따라오는 거다. 고객들한테 가치를 주는데 집중해봐라. 나는 매일 생각하고 고민하고 공부한다. 내 고객들한테 어떤 가치를 더 줄 수 있을까? 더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를 이렇게 말해주니까 자기 주변에는 이렇게 삶의 시야를 트이게 해주면서 레벨업하게 만드는 사람이 없었다고, 아, 오빠 나한테 진짜 도움이 된 남자다. 이런 말과 함께 눈에서 하트가 뿅뿅 나오기 시작했다고. 아니, 그러면서 처음에는 내가 자기 스타일은 아니어서 고민했었는데 초반에 아쉬울 거 없다는 듯이 통보하면서 자신감을 보이는 그 부분에 끌렸다고 하더라고. 내가 위에 예시와 같은 자신감을 보이는 사고방식을 초반부터 전달하지 못했다면 백 퍼센트 나올 수 없는 결과라고 장담해. 결국 연애라는 거는 프레임의 차이거든. 프레임이라는 거는 잠재의식 속에서 전달이 돼. 여자들은 자신을 리드하고 이끄는 강한 남자를 원한다고. 특히나 시작 단계부터 여자의 프레임 속에서 흔한 말로 놀아나게 되면은 매력 전달은 점점 힘들어져. 자신감을 보이는 사고방식의 프레임을 보인다면 그게 초반일수록 좋으니까 참고하길 바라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자신감이라는 거는 상황 속에 보이는 알파 리더의 사고방식에서 나온다는 걸 명심하길 바래. 끝으로 더 궁금한 게 있거나 한번 배워서 평생 여자 걱정 없이 살고 싶은 예비 매력남 꾸러기들은 지금 기간 한정으로 유료급 자료들도 카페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열람할 수 있으니까 기회가 있을 때 가져가봐. 약자는 기회를 기다리지만 강자는 기회를 스스로 만드니까. 오늘은 여기까지.